오늘을 위해 사는 자, 내일이 없이 흥청망청 돈 쓰는 자들의 소비를 싹 고쳐드리는 금융교육채널 돈을 키우는 라디오 돈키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금융 이야기를 할 동키 언니예요. 돈키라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통해 똑똑한 금융생활 노하우를 하나씩 쉽게 이해시켜 드릴 거예요. 사연자분들의 사연을 냉철하게 평가한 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위해 제가 가진 노하우를 아낌없이 방출해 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사연을 만나볼게요. 게임을 즐겨하는 17세 남고생의 사연이네요. 동키 누나, 큰일 났어요. 저는 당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아들, 대출이라니? 게임 때문에 대출을 했다고? 아니 엄마, 게임머니를 5분 만에 대출해준다고 하는데 그냥 잠깐 받은 거라 생각했지. 상담을 하니 서류도 없이 간편하게 5분 만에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휴대폰 결제로 40만 원 상당의 게임 캐시를 구매 후 계정을 알려주면 2시간 뒤 200만 원으로 돈을 대출해준다고 하니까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40만 원 캐시를 구매하고 계정을 알려줬죠. 아, 근데 2시간 뒤에 돈을 준다던 사람이 계정 정보를 확인하자마자 채팅방을 종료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 계정에 접속해보니 게임 캐시는 이미 다 사용된 뒤였어요. 게임 캐시라도 복구하려고 복구를 위해 고객센터에 문의도 했는데 게임 캐시는 본인 계정에서 정상 사용되어 복구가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주시는 거예요. 아, 친구들, 이게 다 금융 사기예요. 사연의 친구와 같은 경우는 소액 대출 사기예요. 우리 친구들 명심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이처럼 전화나 메신저, 문자 메시지를 통한 대출 광고는 사기업체의 대출 광고일 확률이 높아요. 대출 여부는 대출 당시 고객의 신용 등급, 채무 내역, 연체 이력 등을 고려해서 금융회사가 결정해요. 그런데 본인 신원이 확인되지도 않고 필요 서류도 없이 상담 몇 분으로 대출을 약속한다는 것은 대출 사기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리고 잘 생각해 봐야 해요. 우리가 돈이 필요해서 돈을 받기로 했는데 왜 우리에게 성금을 요구할까요? 정상적인 대출업체는 수수료 등 어떠한 명목으로 대출과 관련해 금전은 요구하지 않아요. 금전을 요구한다면 절대로 응하지 말아야 해요.
요즘은 사기의 사례가 많이 알려졌는데 그만큼 수법도 다양하게 생겨나고 있어서 온라인 사기의 습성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피해가 증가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광고를 보고 연락한 이들에게 금융정보와 개인정보가 담긴 중요 서류를 요구하기도 해요. 대출을 받기 위해 피해자가 서류를 보내면 곧바로 개인정보를 통한 또 다른 피해를 만드는 거죠. 전달받은 서류를 통해 피해자 명의의 휴대폰을 개통하고 정보 이용료와 휴대폰 결제를 이용해 각종 온라인 캐시를 구매해 연락이 두절되는 방식이에요. 이렇듯 타인에게 개인 신용정보를 알려주는 것은 대출거래 또는 자금이체 승인 등에 악용될 소지가 많아 주의해야 해요. 더욱이 통장사본, 휴대폰 등을 대출 권유업체에 주는 경우에는 대포통장이나 대포폰으로 악용될 우려가 있어 더욱 위험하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통장이 범죄에 사용되면 피해자도 범죄 가담에 해당하여 최대 징역 3년에 2천만 원의 벌금 등 법적 처벌을 받아야 해요. 또 다른 수법 중 하나인 대출 메시지형은 정부 지원 서민금융대출이나 고금리의 기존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대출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을 무작위로 발송해요. 이때 대출이 필요한 피해자가 연락을 하게 되면 심사를 위한 앱 설치를 유도하여 설치된 앱을 통해 휴대폰을 원격 조정하는 거죠. 원격 조정을 통해 구글 정보 이용료나 휴대폰 소액 결제 등을 발생시켜 편취하는 수법을 사용해요. 그래서 우린 문자 메시지에 포함된 출처가 불분명한 인터넷 주소의 클릭을 주의해야 해요. 또한 스마트폰 보안 설정 항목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항목을 비활성 모드로 유지해서 보안에 더욱더 유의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전에 유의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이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대출 관련 수수료를 송금한 경우 지급 정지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즉시 112 또는 은행 영업점이나 콜센터의 송금 계좌에 대한 지급 정지를 요청하고 3일 이내에 경찰서가 발급한 사건 사고 사실확인원을 첨부하여 신고한 은행 영업점에 제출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 의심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급정지 요청을 진행해요. 또한 대출 관련 서류를 보낸 경우에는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에 등록하는 것이 좋아요. 금융감독원 민원센터 1332 또는 금융회사 영업점을 방문하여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에 등록하는 거예요. 그럼 본인 명의로 통장 개설이나 대출 신청 등 신규 금융거래를 할 때 본인 확인을 더욱 엄격하게 하여 명의 도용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어요. 친구들, 서민금융진흥원이나 금융기관은 메시지나 온라인상으로는 대출 광고를 하지 않아요.
또한 휴대폰 결제나 정보 이용료를 이용해 대출이 가능하다는 광고도 엄연한 불법이에요. 사기 피해를 입게 되면 복구가 힘들 뿐 아니라 추가적인 피해까지 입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서 광고에 혹해 이용하려는 시도를 애초에 하지 말자고요. 자산을 늘리는 것만큼 지키는 것이 중요한 요즘, 우리 모두 조심 또 조심해요. 여러분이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동키 언니는 여러분을 응원해요. 그럼 동키 언니의 말 놓치지 말아요. 말아요, 말아요. 안녕.